안녕하세요, 로키세븐입니다. 네, 오늘은 오랜만에 촬영합니다. 네, 오늘 드디어 냥코 냥코 대전쟁. 네, 냥코 대전쟁을 합니다. 네, 시작. 고! 아, 아 손조리면, 아, 돈소리. 첫 방송, 아, 첫 방송은 아니지. 어, 뭐였더라? 아, 오랜만에 한 기념으로 바로 야스! <laughs> 내 돈. 그래도 아깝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선. 예. 개나라. 개나라 하나 가야겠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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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여러분들, 울트라 슈퍼를 마지막에 처음 구레벨 때 십구만 해야 되는데 마지막에 오십만 해야 되는 거 아실까요? 아이고 쉬워라. 저 지금 돈 벌려고 가는 거예요. 제가 하와이 못 깹니다. 그래서 돈 낭비예요, 돈 낭비. 더 세지 또 와야 돼요. 네, 깼습니다. 지금부터 여기에 다 투자해볼까요? <laughs> 한번 여기서 두 판만 돌리겠습니다. 자, 사백삼십짜리, 오백짜리. 아니, 자, 하하하. 이 기린 고양이요. 고래 고양이를 충성하게 모셔라. 네. 깼습니다. 저 가만히 손 떼고 있어. 음, 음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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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제 누르고 있었습니다. 아까 전에 눌렀습니다. 아, 당황해가지고 눌렀습니다. 됐다. 야호. 두 판 더 돌려도 되겠는데? 네, 울트라 슈퍼를 오늘 만렙 찍을 수 있겠네요. 와. 하, 이번에 좀 통 크게 가볼까? 시간 낭비인데. 네. 울트라 슈퍼레어 만렙 찍는 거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자, 이 울트라 슈퍼레어가 어떻게 될지, 아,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까요? 네. 울트라 슈퍼레어의 힘을. 설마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니겠죠? 아니네. 아, 설마 마사카? 오케이. 아빠 도와줘. 뻥.
아빠 도와줘. 진정한 아빠가 나섰습니다. 하하하. 아, 저 한 판만 더 돌리면, 아, 아, 잠깐만요. 한 만 이천오백 필요한데. 어, 그럼 위에선, 아, 일 회 했던 곳에 가야 돼. 이스터 섬은 안 되고, 할리우드 안 되고, 알래스카? 아, 꿈도 꾸기 싫어. 알래스카. 이스터 섬 가겠습니다. 코뿔소 나오는 곳으로 고! 고! 고뿔소. 죄송합니다. 응. 에휴. 기른 고양이 혼자서 잘하고 있네. 기린이 잘하고 있어. 역시, 역시 울트라 슈퍼리어. 이게 만렙 되면 <clears throat> 완전 대박이겠는데요. 만렙들이, 만렙 하는 거 보여드릴까요? 만렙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얍! 바로 나오자마자 죽었고요. 기마띠. 하. 만 육천. 자, 이제 덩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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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덩. 아, 아, 한 번 더 돌려야 되겠네. 한 번, 한 번, 한 번. 자, 마추픽추는 안 되고, 마추픽추 안 되고, 멕시코나 갈까요? 멕시코. 오케이. 봄봄 봄봄 봄. 야, 고양이 고래. 이번엔 고래 군단 만들어 볼까? 네, 고래 군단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다섯 마리쯤은 필요한. 군단은 다섯 마리나 안 되는데 최대한 만들어 볼게요. 군단은 아니겠지만.
껄껄껄. 펭귄들은 순삭이야. 아, 맞다. 멕시코를 쟤네들 나왔었지. 아, 망한 듯. 열나 망한 듯. 다 죽고 있는 듯. 이야, 역시 베이비 고양이가 짱 좋네요. 사람도 안 좋다 하는지 왜 모르겠어요. 왜 안 좋다 하는지. 이렇게 좋은데. 네. 아휴, 빵. 빵 벌써 죽었네. 이렇게 빨리 죽을 줄 몰랐는데 약해가지고, 약해도. <laughs> 자, 거신이 좀. 던던던던던던던던던던던던던 쓰리, 아니, 쓰리, 투, 원. 네, 오늘으로 이렇게 영상을 마칩니다. 그러면 슝.